이놈의 이배용 할맛인지 뭔지 이게 국가교육위원장 금거북이를 받고서는 자리를 준 거예요. 제가 김명신 당선됐을 때 뭐라 그랬어요? 나라의 자리란 자리는 다 팔아먹을 거다 그랬죠. 탈탈 털어먹을 거라 그랬죠. 아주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나이 내일 모레 90원 할망구더라고. 무슨 욕심이 그렇게 많아서 나이 처먹을 만큼 처먹고 내일이면 관짝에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을 나이구만. 어떻게 마음을 비우는 생각이 하나도 없어요, 인간들이. 늙어 돼질 때까지 그냥 그 욕심을 놓지를 못하고 난 죽을 때까지 정치할 거야! 이러는 인간들이나 어? 금거북이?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이 말, 아우 진짜. 이거 최음순하고 아니에요. 예. 최음순하고 아는 사이라고요. 김명신, 최음순 다 나오잖아요. 둘 다 나오잖아요. 최음순이 김명신한테다가 김명신이하고 손잡고 뭔가 그렇게 많이 했는지 하여간 엄청 많이 했어요. 이사까지 가요. 사퇴한대. 사퇴하면은 다 해결이 돼요? 깜빵을 쳐가야지. 국가교육위원장에 이런 금거북이 10돈짜리 그걸 주고서는 이게 나라를 이게 이철이 다 말아쳐먹었어요. 급하게 뭔가를 팔고 집을 이사를 가하고 지금 아 내일 모레 내일 모레 관짝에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을 놈의 할맛이에요. 보니까 89세래요. 89세. 뭐 사람들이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요? 사퇴 입장? 참, 사퇴 갖고 될 줄 알고 그러나 보지? 깜빵을 가야지 할맛이야. 경제적이 아니라 무슨 돈 금전적으로 굉장히 큰 손해 또 보게 되고 앞이 캄캄하게 돼. 이 할맛이도. 당장 감방을 가는 것 같지는 모르겠고 거짓말해요. 김명신한테 뒤집어 씌우고 막 이래요. 김명신이는 김명신이 이 할맛이한테 씌워 막 다 뒤집어 씌우고 서로 욕하고 외톨이 되고 이 할맛이가 깜빵에 가나 안 가나 보고 다른 정진석하고 추경호도 좀 볼게요.
뭔가 이재명 대통령이 아니라 박찬대 의원이 그거 했죠. 내란 특검 재판부를 설치하자. 글로 다 보내야 돼요. 이 김명신 정권에서 김명신이가 고용한, 이 윤석열도 아니에요. 김명신이 고용한 공무원들은 다 뒷조사해야 돼요. 싹 다. 아주 탈탈탈탈 다 털어야 돼요. 이 뭐 나라를 그냥 팔아먹었어요. 아, 끔찍해요 진짜. 이배용이 감옥에 가지 않는다. 근데 이 할맛이 죽나 보네. 얼마 안 가서 죽을 놈의 할맛이가 뭘 욕심이 많고 금거북이를 주고 지랄을 하고 난리야. 아유 진짜. 아우 징그러워. 난 노인네들 탐욕스러운 것들 보면 꼴도 보기 싫어요. 노인들은 좀 마음을 비운 사람들이 어른 같은 거예요. 감옥까지 가는 거는 모르겠고 이 할맛이 죽을 수 있어요. 지구에 남아있을 공기, 산소 그냥 낭비할 필요가 없는 인간들이에요. 감옥까지 가는 것 같진 않고 그냥 죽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추경호 좀 볼게요. 추경호 운세예요. 이거는 명태균이에요. 자꾸 나오는 거 보니까. 추경호도 통일교 한학자하고 연결돼 있어요. 추경호도 내란 공범이에요. 이 사람도 아마 앞으로 추경호 지금 무슨 자리 맡고 있어요? 김명신 나오는 거 보세요. 김명신 나오잖아요. 이것들 리딩에는 김명신이 계속 나와요. 그런데 앞으로도 범죄를 감싸주고 이런단 말이에요.
이자는 자기가 맡고 있는 자리는 다 내려가요. 뭔지는 모르겠어요. 뭐든지 당을 나가든지 또 탈당을 하게 될 거예요. 만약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처지라면 탈당하게 되고 어떤 자리를 맡고 있다면 내려가야 되고 잠깐 동안 이자가 뭔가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크게 문제가 생기지 않고 잠깐 빠져나가요. 근데 거짓말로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해외도 나가게 되고 여행을 가는지 아니면은 돈 빼돌리러 가는지는 모르죠. 큰 결정하게 되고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 당을 탈당한다든지 자리 내려간다든지 하는 결정을 순식간에 하는 것 같아요. 즉흥적으로. 그리고 김명신을 위해서 거짓말하고 또 범죄 저지른 것에 대한 그런 것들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돼요. 제 신머리가 그 명예 있지도 않은 명예지만 알량하게 남아있던 명예 조각 하나라도 있었다면 처참하게 그게 다 추락을 하게 돼요. 그런데도 이자는 끝까지 김명신 편을 들게 될 거예요. 김명신 편을 들게 되고 플리디를 치나 이자도? 그러니까 어떤 내부 정보를 갖다가 흘려주나? 이미 흘려줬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살아나는 게 아닌가. 범죄를 싹 다 밝혀가지고 김명신과의, 아, 그런가 보네. 김명신 편을 드는 게 아니라 김명신과 손을 잡고, 아니 검찰과 손을 잡고 김명신의 죄를 다 까발리는 게 아닌가. 그런 것 같아요. 추경호가 감옥 가지 않는다. 야, 이자는 끝까지 거짓말하네요. 제가 감방 가지 않는다고 질문했죠.
감방가지 않는다. 도와주나 보네. 무슨 플리디를 치는 것 같아요. 깜빵 가긴 가나 보네. 구속이 된다든지 뭐 그런 건 좀 있는 것 같아요. 구속되고 이러는 건 좀 있어요. 근데 뭐 가서 오래 있다? 그거는 모르겠어요. 뭐 재판 받을 때까지 깜빵을 가긴 가나 보네. 예. 강한 yes예요. 강한 no예요. 그러니까 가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아니다. 감방 가지 않는 게 아니다니까 가는 거죠. 가는데 강하게 no예요. 엄청 욕 많이 먹겠네. 아이고. 아주 가까운 자기들끼리끼리 김명신과 관련된 김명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김명신이 명령을 내렸던지 그렇게 해서 이자가 비밀을 숨긴 거예요. 거짓말하고 사람들을 다른 데로 이끌고 가려고 하고 그랬던 거 맞아요. 그런데 이 사람의 인생 정치 생명은 완전히 개박살나요. 끝나요.
어쩌면은 직접적으로 감방을 안 간다 하더라도 어떤 식으로든 뭐 정치 생명은 끝이에요. 근데 집행유예로 끝날지 완전 깜빵을 가게 될지, 제가 감방 간다고 질문했었죠. 타로로는 감방을 간다고 나왔어요. 이것도 어쩌면은 감방을 가게 될 확률이 제가 볼 때는 한 55%예요. 그래서 내란 재판 특별재판소를 빨리 설치해야 돼요. 도움을 받고 살짝 벗어났다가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자도 인생은 끝이에요. 이 사람도 그냥 죽던지 정치 생명이 완전히 끝나던지, 예를 들어 감방을 안 간다 하더라도 죽는다든지 하여간 이런 식으로 끝날 거예요. 좋게 끝나진 않아요. 이 사람의 정치 생명은 완전히 끝. 그리고 죽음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감옥을 안 갈 수도 있겠죠. 죽게 되면. 감옥을 안 간다, 안 가고 나중에 죽는다? 하여간 좋게 끝나진 않아요. 여기까지 추경호 그리고 이름이 뭐야? 이배용 두 사람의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